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강원도 삼척시에 위치한 100대 명산인 덕항산 산행에 관한 것입니다. 삼척이 자랑하는 환선굴과 대금굴이 있으며 덕항산 일원의 동굴지대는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겨울 산행에서 느끼는 한적함과 수억년의 신비를 간직한 환선굴의 비경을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6년 전에 왔던 코스라 여유롭게 산행을 이어갑니다. 구부시령에서 덕항산 정상까지는 원만한 등산 코스라 편안하게 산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6km, 덕항산 0.6km. 아, 이게 이제 백두대간 길입니다. 강원도 삼척 지금 덕항산 정상에 와 있습니다. 아, 근데 산이 조망도 좀 그렇고, 덕항산 진해서 지금 지각산 쪽으로 진행 중에 조망이 좀 트여서 한번 찍어봅니다. 앞에 보이는 저기가 아마 삼척시 같습니다.
덕항산
덕항산 환선봉 가는 갈림길에 있는 쉼터입니다. 여기서 환선봉까지는 1.4km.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여기가 이제 골말이라는 마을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환선봉으로 계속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낙엽이 쌓여 있어서 푹신푹신해서 좋은데 걷기는 좀 더 힘드네요. 우측으로는 이게 천길 낭떠러지기입니다. 이게 보이나 모르겠네. 나무가 쭉 있어갖고 아찔합니다. 보기만 해도. 예. 산행 코스는 완만해. 큰 무리 없이 일반 초보자들도 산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덕항산 환선봉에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지각산입니다. 예. 아, 예.
환선굴까지 약 3.3km. 이제 하산하는 길만 남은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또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 좀 하고, 예. 환선봉, 지각산. 예, 지금 저 혼자 있습니다. 이게. 아, 쓸쓸하네요. 겨울산행 혼자. 예. 자암재. 예. 지금 자암재 쪽으로 좀 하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게 나무가, 이게 낙엽송도 아니고, 낙엽송인가? 이게 뭐야? 아, 멋있네. 아, 지금 헬기장에 와 있습니다. 예, 자암재까지는 0.9km, 백두대간 길입니다.
하산길은 계속 올라갔다. 기억나는 거.
이거 올라가려 해도 힘들겠다.
하산이 등산보다 더 힘들다.
원래 그렇잖아.
예. 이제 환선굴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송정역이랑 똑같아요?
예. 보고 와서. 예, 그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우와!
아, 멋있네.
우와, 여긴 멋있다.
야.
오빠, 여기 절경이야.
오! 우리 아까 발찌 밑으로 내려와서 저기로 내려왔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무릉계곡 같은 거.
아, 길은 저쪽인데.
아, 멋있다. 덕항산 제1전망대에 왔습니다. 한번 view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덕항산이.
지루한 산이라고 했을까? 아, 환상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아, 벗어나서 전망대에서 보는 view, 이거 또한 장관이네.
급경사라 하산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경사도가 상당히 심하네요. 이게 하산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계속 내리막인데 이게.
환선굴 입구에 있는 모노레일 탑승장입니다.
덕항산 환선굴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아, 이게 6년 만에 한번 온 것 같으네요. 네.
수억년의 신비를 간직한 환선굴, 대단하지요.
저긴 천장입니다. 천장에 보면 이게 뭐 동물 모양의 화석 같은데 이게. 아,
덕항산 일대에는 이러한 미개방 동굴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아이디어를 우리 아이디어를 잘한 거고 또 다른 시각으로 볼 수도 있으니까. 이걸 한번
덕항산 산행과 환선굴 탐방에 관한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어 감사합니다.